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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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 damn.
자, 이제 저희는 이벤트 매치 경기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경기장으로 보시기, 아, 아, 뭐 나왔네요, 나왔어요.
쪼꼬님이 쪼꼬님.
예. 자, 오늘 이벤트 매치는 아프리카TV 대표님이시죠.
연습. 대표님.
쪼꼬님과 그리고 굿보민님 두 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벤트 경기.
네, 쪼꼬 대 굿보민, 굿보민 대 쪼꼬. 자, 국제식대대에서 삼 구로 진행되고요. 칠 점을 먼저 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칠 득점.
음,
자, 우리 아프리카TV 대표님이죠. 에, 쪼꼬님 같은 경우는 뭐 스포츠의 대가라고 하실 수 있어요.
보민이 사 분 걸릴 듯.
엄청 좋아하신다고, 예.
네, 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뭐 축구면 축구, 뭐 당구면 당구. 예. 운동을 되게 좋아하시고 잘하시는 분이죠. 어, 저하고는 머리 색깔 비슷하네요. 자, 연습구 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예, 아프리카 대표 인
연습구 칠 점 먼저 내기. 자, 굿보민님 같은 경우는 예, 이십 대 중반에 비제이인데 초 신입 비제이죠.
쪼꼬님.
굿보민님은 조이빌리아드 출신입니다. 조이빌리아드에서 프로를 준비하는 훈련생이죠. 바로 옆에 우리 해설 도움 주고 계시는 허해룡 프로님 밑에서 가르침을 받고 있는 선수죠.
네.
굿보민님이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허프로님 말씀하시기를 한 십육 점, 네,
네. 아, 굿보민 양은 지금 현재 대대 핸디 십구 점입니다. 십구 점.
십구 점 정도.
예.
예.
쪼꼬님이 대대 핸디 지금 몇 점이신지 모르, 대대 핸디가 있을 것 같은데, 몇 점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자, 일단은 칠 점 먼저 내기인데요.
네, 칠 점. 간단한 이벤트 경기이기 때문에.
네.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방송, 어, 진행해 드렸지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두두골이라고 있어요. 두근두근 골프부.
어,
거기에서는 이제 경기 끝나고, 우리 케빈님께서 오셔가지고, 에, 별풍선 천 개 내기 하셨는데, 에, 오늘 쪼꼬님은 그냥 하시나요?
네. 음, 네. 음,
<laughs> 에. 자, 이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비제이 쪼꼬님 대 보민이 칠 점 내기입니다.
자, 역시나 초구는 뱅킹.
뱅킹.
칠 점 내기.
왜 뱅킹이라고 할까요? 그 라인에 가까이 된 사람이 먼저 치는 건데요.
빈쿠션을 먼저 맞춘 걸 일단, 예, 뱅크라고 부르고, 예, 예.
뱅크.
뭐, 은행인가요? 다른 뜻이 있겠죠. 어, 지금?
예.
어, 비슷한데요?
오, 좋아요.
어, 이거 모르는데요?
보민이 초, 뱅킹 살벌한데?
아, 이거 모르는데요?
그래도 흰공, 화이트공으로 먼저
네.
야, 이 뱅킹 살벌하네.
승리했습니다.
자, 흰 공이 좀 더 가깝습니다.
쪼꼬님이 전에도 내가 치는 걸 봤는데 연습 큐를 몇 큐 치는 거 보니까 당구를 좀 치신 것 같은데 더 늘, 늘으신 것 같은데 저번보다.
어, 예, 잘 치세요. 아, 이백으로 들은 것 같은데요.
아니, 더 늘은 것 같아요. 근데 치시는 걸 보니까 자세나 이런 것들이 전보다 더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자, 굿보민부터 치겠습니다. 칠 점 먼저 내기입니다. 자, 초구는 뭐 오십 퍼센트 정도는 맞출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
아,
오, 이상하네.
와, 테이블에서 음, 예, 첫 번, 첫 번, 처음에는 쳤는데 두 번 연속 놓친 거죠, 지금.
아까 계속 초구를 굿보민님이 실수하네요. 자, 쪼꼬님 보겠습니다. 아프리카TV 대표 쪼꼬님.
네. 이렇게 대표님과 국보민의 대결.
자, 볼까요?
오, 부드러워요. 라인 비슷하고.
오, 가나요?
비슷한데요?
가나요?
야,
야! 아, 지금 여기 있는 분이 다 놀라고 있어요.
어, 첫 쿠션 부드러워.
<laughs> 야.
지금, 아니, 당구를 좀 많이 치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보십니까, 어프로님?
아, 전에보다 훨씬 더 늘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전에는 중대에서 경기를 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네.
야, 근데도 별로 잘 친다는 느낌을 못 받았는데, 오, 지금은 스트로크 하는 게, 예.
자, 시간이 좀 많이 오버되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여덟 시 정도에 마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지금 몇 시인데요? 지금, 지금이 뭐, <gasps> 와, 시간이 이렇게 잘 가?
여덟 시 삼 분 전입니다. 네.
와.
초크를 두고 갔어요.
일단 일 점을 쪼꼬님이 먼저 냈기 때문에
<laughs>
네.
쪼꼬님이 그냥 빨리 게임을 끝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아, 공 어렵습니다.
자, 굿보민 보겠습니다. 굿보민님.
자, 분리관을 키워서, 끌어서, 안 돼요. 얇아요, 얇아요, 얇아요.
아, 예. 짧네요.
네. 여기서 지금 좀 인상 깊은 경기력을 보여주면 우리 국보민 양이 인기를 많이 얻을 것 같은데, 아프리카 전체 지금 까루님하고 지금 공식 방송하고 지금 몇백 분이 지금 보고 계신데, 음, 음, 네,
네. 이미 이제 굿, 굿보민이라는 이름은 다들 이제, 아, 귀에 익으실 거예요. 굿보민. 아, 제가 허해룡, 허해룡 프로한테 배우게 되면 굿보민님과 같은 제자니까 뭐 같이 또 게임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어, 그러면 뭐, 보민이한테는 뭐 영광이지. 왜냐면 선수들은 팬이 있어야 돼, 결국. 선수를 하고, 그러면
그렇죠. 아,
키스.
엄청나게, 음.
키스 났는데, 어, 야, 이거, 이거, 야.
야, 경기 이거, 예.
키스 났는데도.
봄이 빵만, 빵, 빵 먹나요, 오늘?
자, 볼까요? 키스가 안 났다면? 아, 안 났어도 있네요.
음,
있기는.
자, 이 대 영입니다. 칠 점 먼저 내기.
자세부터 근데 스트로크가 아, 너무 부드럽다. 음.
쪼꼬님이 이제 케빈님과 공동대표님이 되셨죠.
또 키스?
꽤 됐습니다. 아, 이것도? 와!
자, 삼중삼.
자, 지금 예상했던 시간보다 훨씬 더 지금 어, 오버됐기 때문에 쪼꼬님이 또 캐치하시고 빨리 끝내, 끝내야 되겠다.
삼중삼.
뭐 그런 생각 가지신 것 같아요.
엄청난 행운의 샷들이 나오고.
야,
뽀록대마.
이거 빈 쿠션을 이걸?
또 재수.
이걸?
아.
이걸? 이야! 대박! 와!
<laughs> 완전 재수예요. 근데 완전, 예.
이거는 원래 빈코로에서 따다 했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바로 맞아야 되는데, 하늘, 하늘이 도운 샷들이 합니다.
이야. 아, 오늘 한턱 내셔야 되겠는데요.
사중사.
예, 하늘이 도운 샷들이.
아, 점점 굿보민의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또 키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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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또, 또, 또! 아, 또! 야, 이거!
야, 이거 완전히 진짜, 이거는 완전히 좀 브이아이피.
이야, 아, 아쉽네요.
야, 야, 역사상 최고의,
아.
어,
<laughs>
야, 엄청난, 와, 무서운 분, 이렇게 무서운 분이신지 몰랐는데,
노리고 친 거면 진짜 사십 점.
와.
쪼꼬님이, 야,
네, 쪼꼬님은 아프리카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세 경기가 있었는데요.
예,
에, 전 경기에서 나왔던 그런 행운샷들보다 훨씬 더 신기한 샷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와, 어마어마합니다. 야,
자, 어려워요, 지금.
사 대 영, 칠 점 먼저 내기입니다. 자, 이벤트 매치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 경기가 끝나면 바로 시상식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 어려워요. 근데 너무너무 어려워요. 지금. 음.
아, 그래도 일 점을 좀 빼줘야 되는데, 굿보민.
예. 자, 플러스 방식에, 아, 아까 저거 쪼꼬 대표님이 쳤던 거랑 비슷한 유형의 공인데, 음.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자, 이 비껴치기 또 오른쪽 왼쪽을 맞춰서 장단장으로 조금 너무 얇을 필요는 없고, 어, 도톰한 스트로크만 부드러우면 비슷하게.
상당히 얇아지지 않습니까? 아, 예. 어, 가네요, 가네요. 회전 있어요, 회전 있어요.
오, 좋은데요?
야, 어, 잘 치세요.
이거 뭐 쪼꼬님은, 쪼꼬님은 나랑 쳐야 될 레벨이신데.
<laughs> 아니, 어떻게, 어, 굿보민님의 스승 아니십니까, 허프로님이?
<laughs> 어, 그렇죠. 예.
허프로님 뭐 찬스 없습니까?
음, 야.
스승 찬스에서 허프로님 가서 한번 눌러주시면. <laughs>
한 번 더.
자, 이 점 남겨놓고 있는 쪼꼬님.
또 한 번 더 비껴치기로 한 번 더 부드럽게.
Two bank.
야, 이렇게 친 건가? Two bank shot으로 엄청난.
네.
아, 물어봐야 되겠다. 대-, 당구를 치시네. 요즘 당구를 조금씩 치시는 거 아니면 저렇게 칠 수가 없는데, 아무리 행운의 샷들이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스트로크 좋습니다.
네. 자, 볼까요?
앞돌리기, 앞돌리기, 간결하게 주춤주춤 되면 안 돼요. 한번 시도했으면, 초이스 했으면 집중을 해야지. 자, 자신감 있게.
굵게 맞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좀 짧네요.
얇다.
두께가 너무 얇아요.
네.
예. 짧다기보다 길다고 표현하죠, 저거는.
아, 길다고 하는군요.
예, 얇게 맞춰서 길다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자,
자, 이 점만 더 빼면 끝나는 상황.
야, one bank 걸어치기, 앞으로 걸어치기, 부드러운 스트로크 요구되는데, 음, 이건 없어요.
걸어치기인가요, 지금?
아, 예,
두꺼웠어.
내가 보기엔 뱅크 샷 걸어치기
없네요.
음.
대회전은 노렸는데 한 바퀴 더 돌리는 거죠. 이렇게 한 바퀴 더 돌리는, 너무 두껍게 맞아서 힘이 없습니다.
음. 노란공 튀어 올라와야 되지 되는데.
자, 보민.
많이 와라. 그래야 몰아주고 뜰 것 같은데.
실명이 보민인가 봐요.
아, 비껴치기.
네, 보민.
네.
예.
비껴치기 그냥 이렇게 되죠?
근데 구 밑에 시옷 받침인데, 다른 분들은 오히려 이제 구 밑에 기역 받침 써서 <laughs> 국보민, 예, 우리의 보민, 뭐 이런 느낌으로.
예. 어, 그것도, 그것도 되네. 오, 좋아요.
아, 가나요?
좋아요, 좋아요. 훌륭한 득점 일 점.
네, 하나 빼줍니다.
일단, 일 점을 쳤고, 그러니까 긴장이 많이 될 거야.
네, 그냥님이 얘기하시니까 바로 쳐버리네, 그냥.
네.
이런 아프리카 대표님하고 방송 앞에서 이렇게. 자, 제가 돌리기. 회전 필요 없고, 두께만 맞춰놓으면 돼요. 속도감. 세게 치면 넘어가고, 살살 치면 모자랄 수도 있고, 부드러운
좋아.
아, 좋은데요?
속도감이 필요한데, 세요, 세요.
예.
아이.
예.
아, 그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나왔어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강했죠. 두께도 약간 두껍고.
아, 지금 오늘 이벤트 배치 들어와서 굿보민님이 한 번도 웃질 않고 있어요.
네. 음, 어, 지금 집중, 그죠. 일 대일 경기는 승부욕 있는 친구라서 잘
네, 상당히 진지하게 대하고 있다는 거죠.
음.
치고 싶을 겁니다.
네.
자, 없어요, 없어, 없어.
없는데요? 뒤에, 예.
이거는
없네요. 자, 칠 점 먼저 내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 허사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보민아 보여줘. 이제 가볍게. 예.
자, 이 경기가 끝나면 오늘 비제이 당구왕 시상식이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뒤돌려치기.
자, 뒤돌려치기. 조금 도톰한 두께로 자신있게 쳐야 됩니다.
쪼꼬님 아프리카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부드럽게 치려고 하면 안 돼요. 자신있게.
가나요? 아우, 네, 좋습니다.
정확해요. 좋아요. 예. 칠만한 공을 잘 치는 게 정말 중요한 게 당구 게임입니다.
네.
음. 그런데 막상 서보면, 음, 공이 칠만 할 때 훨씬 더 긴장이 돼요.
지금 앞쪽에, 예, 지금 마이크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놓치면 대신 정신적으로 타격도 더 크고.
그렇겠죠.
자, 지금 다음 공도 좋습니다. 이번 공도 좋고, 한 번 더. 좋아요. 비슷합니다.
뒤로.
연속 득점.
와, 좋아요.
야, 순식간에.
오! 자, 근엄한 표정의 굿보민.
차분하게.
포지션이 됐나요, 지금? 뒷공이 어떻게 섰지?
자, 이 경기는 이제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요. 이벤트 매치라서, 어, 굿보민님이든 쪼꼬님이든 칠 점을 먼저 달성하면 끝나는데요.
그렇죠.
굿보민.
앞돌리기. 짧게. 약간 얇은데, 그죠? 키스. 음.
아, 예, 아쉽습니다.
자.
아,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 우리 허해룡 프로님 빼고 나머지 분들은 다 쪼꼬님을 응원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빨리 끝나야 되니까 끝나자마자 우리는 퇴근이라서, 이제 허 프로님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의 제자이기 때문에 굿보민님을 좀, 예.
오, 예. 아, 빨리 끝나야 되니까. 음, 음, 음. 아, 예.
자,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시상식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단.
아, 야, 이 자기가 이제,
이대로 서로 칠 점을 달성하지 못한다면 아마도 뭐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아니, 그런 일은 없고, 예, 뭐, 죽었다 깨나도 길어도 삼십 분 안에는 끝나고,
예, 그래도 실력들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십 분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이 정도 게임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개인 방송에서 이게 사고 치고 하잖아요.
네.
그럼 저하고 실력 비슷한 친구하고 하면 정말 두 시간 막 세 시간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야, 키스의 위험이 있는 공인데, 키스를 어떻게 처리할 자신이 있는지, 아, 이렇게 되면,
어? 힘.
자,
네, 아쉽네요.
아,
예, 코너로 돌아가면 넘어갈 수 있는 공이기 때문에 절제를 한다고 했는데, 너무 힘을 빼버렸죠, 또. 자, 어려워요. 빨간 공을 얇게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가장 게임을 볼 때 이 이벤트 매치에 스릴이 넘칠 만한 장면은 육 대 육에서 계속 번갈아가면서 치는 거죠. <laughs>
아, 왼손으로, 오.
어, 지금 오른손으로 치셨는데요.
왼손으로.
자세가 안 나와서, 야,
아, 안 밀었다면 뒤에 설마?
키스가, 키스가, 이게 뭐야?
와, 허프로님 입에서 이게 뭐야가 나왔습니다.
<laughs> 도대체 몇 개째야?
야, 이,
대단하시다. 야, 나 이거
야, 자, 마지막 한
여러분, 이 정도면 실력 아니에요?
실전제 경기에서, 이런 쇼트 경기에서 이렇게 많은 저, 와, 행운의 샷을 득점하는 사람은 내가 태어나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야, 역시 되는 사람은 모두가 돼도 된다. 아프리카도 잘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요, 예.
그죠? 거기다가 제가 본부장 때 알았는데 지금 대표님도 하고 계시고, 야, 되시는 분은 뭘 해도 되는구나.
네. 아하. 쪼꼬님 오늘 로또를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우주의 기운이 쪼꼬님에게 흐르고 있습니다.
야, 음.
저거 좀 자석으로 당기는 거 아니야?
일 점 뺐냐? 아, 지금 키스 안 났는데요?
야, 더블.
와, 이게, 이게 키스만 안 나면?
와, 끌어서 또, 또 키스 나서? 아.
아, 예.
<laughs> 났으면 그냥 들어갔어요, 내가 보기엔.
났다면,
키스 났으면 또 키스 나서 그냥 들어갔습니다.
네.
네. 아.
자, 굿보민 사 점을 내야 됩니다. 그래, 역전이 가능한데요. 눈빛 매서워요.
야, 짧게.
뒤로.
라인 괜찮은데, 힘.
아, 빠질 것 같은데 각도가 좀
아, 아, 약간 빠지네요.
빠지네요.
자,
이쯤 되면 딱 각도가 나오더라고요.
음, 아깝다, 아까워.
음.
아, 아쉽습니다. 자, 이제 한 점만 내면 경기는 끝납니다. 아프리카티비 대표님, 쪼꼬님.
자, 과연 어떻게?
자, 빈쿠션. 맞고 설. 이야!
<laughs> 저것도 앞으로 본 건데, 야, 왼쪽으로 맞아서 밀고 들어갔어요.
네, 아, 대단합니다.
야, 우리 쪼꼬님 어마어마한,
야, 여러분, 이, 정, 이 정도면 쿠드롱 아닌가, 쿠드롱?
네. 자, 이벤트 매치가 끝났습니다.
음,
자, 쪼꼬님 대 굿보미님의 경기까지 봤는데요.
예, 재밌었습니다. 예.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경기고요.
네, 이제 시상식 합니다, 시상식.
잠시 뒤에, 아, 밖에 나가서 저희가 오늘 삼 등부터 이 등, 일 등까지 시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밖에서 뵙죠.